갈라디아서 두 번째 시간, 갈라디아서 4장에서 6장까지의 말씀 함께 읽었습니다. 갈라디아서를 읽으면서 바울 사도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이제 뭐 신앙에 대한 이제 몇 가지 믿음에 대한 오해에 대해서 얘기하고, 이제 본질적인 것이 무엇인가를 이제 깨달으면 너희가 그런 것에 매이지 않는다. 그런 형식과 이런 것들에 저촉되지 않고 자유함을 얻게 될 것이다. 이제 신앙은 자유로운 것이다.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 안에서, 말씀 안에서 그 자유를 이미 얻었으니 자유를 누리라. 이제 그렇게 이제 가르치는 내용들인데, 저희도 이제 사실은 이제 신앙생활 하면서 오해가 쌓이거든요. 신앙생활 하다 보면. 근데 한국 교회에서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대표적인 오해가 그런 것이 있었던 것 같아요. 한 가지 정리하고 갔으면 하는 것이 구원에 대한 오해, 구원에 대한 오해. 뭐 새벽이라 우리가 이제 깊게 들어가지는 못하지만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여김을 받는다. 이신칭의의 이제 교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신앙의 교리는 전 세계 개혁교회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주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특히나 이제 우리 한국 교회에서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다, 이거 믿기만 하면 된다, 이렇게 좀 치우쳐서 가다 보니까 이거 굉장히 강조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믿는 게 중요했으니까, 그래서 그 믿음에 대해서 강조하다 보니까 거기를 이신칭의의 교리를 강조하다 보면 어디로 가냐면 칭의적 구원으로 가는 거죠. 칭의적 구원이라고 하는 한 부분을 굉장히 강하게 자극하는 거예요. 그러면 반대로 성화, 뭐 행함 이런 쪽은 또 강조하는 것이 소홀해집니다. 그래서 어떤 얘기가 나왔냐 하면 값싼 은혜다, 값싼 구원이다, 이런 말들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그 복음을 믿는 모든 사람에게 믿음이라고 하는 그 구원이라고 하는 은혜를 주신 것은 결코 값싸고 값없는 구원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분명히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값 없이, 우리의 공로 없이 얻는 것이 맞아요. 그러나 그 은혜로 구원받았으니까 성도로서 믿는 자로서 어떤 행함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문제는 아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구원받았으니까 행하지 않는다고 해서 구원이 취소되거나 그것이 뭐 잘못되거나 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의 행함은 있으면 좋아요. 그런데 없어도 문제될 것은 없어요. 그러니까 좀 애매한 해석인데 이러한 얘기를 우리가 진리처럼 생각해 왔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원이라고 하는 대세에 큰 지장은 없다.
행함이 없어도. 이렇게 되다 보니까 믿기만 하면 된다로 가니까 오해가 생긴 거죠. 그러다 보니까 항상 그렇잖아요. 저 요즘에 그 뭐 축구 평가전도 하고 이제 스포츠 중계가 많아지던데, 이제 좀 코로나가 지나가다 보니까 많이 모여서 스포츠 경기를 보는 경우가 생겨요. 그런데 모든 경기에는 심판, 저지맨이 있잖아요. 심판들이 있어서 심판이 판정합니다. 요즘에 이렇게 VAR도 하고 뭐 이제 영상으로 다시 재판독도 하지만 어쨌건 심판이 이러한 판정을 딱 내려서 번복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심판이 이렇게 판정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오심이에요. 심판도 알아요. 그러면 한 팀에게 굉장히 불리하게 됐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 판정을 내릴 때는 어떻게 해요? 살짝 굽어요. 이거 뭐냐 하면 약간 만회하기 위해서 이쪽에 손해를 줬으니까 이쪽도 좀 유리하게 해주려고 심판 판정이 왔다 갔다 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마치 그것처럼 본질적인 것이 정확하게 맞으면 되는데 이 믿음만을 강조했다는 것을 또 치우쳤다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것에 대한 반작용적인 액션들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무슨 문제였냐면 이제는 그 믿음에 대하여 부족한 행함에 대한 문제를 강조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이것이 어떤 얘기로 갔냐면 하늘에 상급이 쌓인다라는 얘기로 해석을 해버렸단 말이에요. 한국 교회가 갖고 있는. 그래서 여기서 뭐가 나왔냐면 내가 하늘에 상급을 쌓는다. 지금 내가 뭐 힘들고 어려워도 이거 해야 되는 문제가 돼버렸어요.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쌓는 투자의 개념이 돼버립니다. 이것이. 그래서 이것이 지금 남아있는 현실의 문제로 드러난 것이 제가 몇 번 얘기했던 공로사상의 대표적인 폐단이에요. 그렇게 돼서 믿음과 행함이라고 하는 것이 딱 분리돼서 이쪽이 중요하냐 이쪽이 중요하냐 논쟁이 되기도 하고, 이것이 강조되면 나중에 또 이것을 또 보완하려고 하고, 이것이 또 치우치면 또 이쪽으로 가려고 하고, 이런 문제가 자꾸 생겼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봉사, 구제, 착한 행실, 지금 한국교회 기성세대는 엄청나게 봉사했어요. 교회 봉사 열심히 했습니다. 좀 심한 경우에는 자녀 양육과 교육을 등한시할 정도로, 한마디로 우리 어머니 <laughs> 아버지는 너무 교회에만 빠져서 사신다 이런 말을 들을 정도로 그렇게 봉사 열심히 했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이 다 이렇게 치우친 신앙으로 인하여 생긴 일종의 폐단이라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이 중심 가운데에서 깨달으면 됩니다. 우리의 섬김과 봉사가 무슨 말을 하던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행하는 것이고, 내가 받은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아무 대가도 바라지 않고 오직 기쁨으로 하는 일이다 생각하면 뭐가 문제가 되겠습니까? 근데 이런 것들이 이제 그렇게만은 해석되지 않았기 때문에 하다 보니까 그런 문제가 자꾸 생기더라는 것이죠.
본질적 의미가 퇴색하면 내가 헌금도 많이 하고 기도도 많이 하고 주일성수 빠지는 일 없이 철저하게 지켰고 교회 봉사도 남들보다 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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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했는데, 그러면 당연히 내가 누구보단 더 하늘에 쌓이는 상급이 많고 공로가 많지라는 생각으로 가게 됐다는 겁니다. 이것이 문제였다는 것이죠. 근데 결론적으로는 그래요. 믿음과 행함은 본래 하나입니다. 어떤 것도 우선될 수 없어요. 동시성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 이제 한 절 읽을 텐데요. 갈라디아서에 있는 말씀 가운데에 5장 1절 말씀입니다. 5장 1절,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5장 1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아멘. 저는 갈라디아서 읽을 때마다 항상 마음에 시원함이 있습니다. 기뻐요. 말씀은 그러한 기쁨과 회복이 있습니다. 우리는 부분적이긴 해요. 그렇죠? 우리가 이미와 아직에 대한 이야기를 이미 했습니다. 하나님 나라 얘기하면서 이미 우리는 그 아브라함의 약속된 언약의 복, 여기에서 말하는 것, 이제 갈라디아에서 설명하는 바울이 드는 비유가 곧 이제 아브라함의 자손으로서 이런 문제를 이제 비유를 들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그렇다면 우리는 이미 아브라함에게 약속된 언약의 복들을 현 세상에서 경험하고 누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를 이미 살고 있어요. 그렇지만 이 하나님 나라가 완전하게 이루어진 완성의 때냐? 지금은 완성의 때는 아직 아니다. 그래서 이미 우리는 살고 있지만 아직 그 완성의 때를 기다리는 기간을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지금 그 바울이 얘기하는 얘기를 풀어놓으면 그렇게 설명할 수 있겠죠. 그렇다 보니까 성도들은 여전히 죄의 영향력 가운데 살고 있어요. 또 옛것으로 이루어진 세상을 동시에 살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성도들이 그러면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산다고 얘기하는데 여전히 옛것이 같이 혼재되어 있는 세상에 본의 아니게 두 발을 담근 것처럼 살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그래서 깨어 기도하라 하신 말씀대로 늘 깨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 부분에 대해서 주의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고 내가 누구인지를 자꾸 되뇌어야 돼요. 내 신분이 무엇인지, 내 정체가 무엇인지. 그래서 우리가 맨날 하나님의 자녀다, 우리 하나님의 성도다, 나는 누구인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다. 성도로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가 이 얘기들을 자꾸 하게 되는 것은 그러한 이유에 있습니다. 성도는 자기 정체성을 분명히 알아요. 그것으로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어떻게 해요? 신분과 정체에 걸맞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당연히 믿음으로 구원받았어요. 그러나 동시에 행함으로 그 믿음으로 구원받은 삶에 걸맞는, 성경의 표현을 하면 합당하게 살아내야 하는 것이 성도의 의무이기도 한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위하여 자녀는 그 아버지의 기대에 만족된 수준까지 자라가기를 힘쓰는 거예요. 이게 공로입니까? 이것이 상급이에요? 아니에요. 이거는 그냥 내가 아버지의 자녀로서, 내 부모님의 자녀로서 그에 걸맞게 살려고 애쓰는 나의 노력일 뿐이에요. 근데 그렇지 않아도 난 자녀예요. 그렇게 안 살아도 자녀입니다. 그러나 나는 자녀로서, 그 자녀로서 만족하기 때문에, 기쁘기 때문에 그 만족과 기쁨을 드러내면서 산다는 것입니다. 믿음은 있으나 말씀대로 살지 않고 성령 충만을 간구하지만 성령의 열매는 맺지 않는 것이 오늘날 불균형 신앙의 어떤 잘못된 모습이라고 우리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한 불균형에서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 5장 16절 말씀 한 절 읽을게요. 5장 16절. 5장 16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이 아니라 성령의 원하시는 바 인도하심을 받으라는 거예요. 그 성령 충만은 내가 그 남들보다 더 많은 능력, 은사 받고 내가 더 돋보이기 위해서 성령 충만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세상에 혼재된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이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잘 살아내려면 성령의 충만함이 있어야만 세상 욕심과 세상 방법 따라가지 않고 하나님 나라를 합당하게 사는 사람으로 살 수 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마지막으로 말씀 한 절 더 읽을 텐데 5장 13절 말씀. 5장 13절. 13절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아멘. 그래서 그 자유함을 따라 사랑으로 종노릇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으로 종노릇하라. 그러니까 이것이 또 율법이 되잖아요. 아, 우리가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는 방법이 무엇이지? 그거를 조목조목 따져서 그걸 지키려고 했어요. 그러면 율법이 되는 거예요. 그냥 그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자유를 따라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는 거예요. 하루아침에 되겠습니까? 잘 안 되겠죠. 성령으로 충만하면 되겠습니까? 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성령 충만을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 읽은 말씀에 의지해서 이야기할 때에 결국은 자유함을 누리시라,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결코 우리는 자유함에 속박받으라고 사는 인생이 아닙니다. 자유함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육체의 일과 육신의 소욕이 아닌 성령의 삶을 살아감으로 이 자유함을 누리시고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